1번, 5번, 8번이 되겠고요.
지금까지는 이제 거의 빨간 공 오른쪽으로 5쿠션을 구사했는데 조재호 선수가 이제 앞돌리기 형태로 구사해서 이제 성공하는 모습도 보였고요.
네. 네.
쿠드롱 선수는 또 반대쪽으로 돌려서 5쿠션으로 그걸 맞춰내면서 단번에 세트를 마무리한 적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선수들 가운데서 뱅크샷 시도도 있었고요.
지금 공은
참, 마민캄 선수는 차이를 좀 보이는데요.
네. 지금 의도적으로 지금 노란 공의 왼쪽을 맞춘 건가요, 지금?
어떤 선택이었는지 좀 궁금한데 일단은 결과는 앞돌리기처럼 나왔고요.
앞돌리기를 구사한 것 같습니다. 근데 두께가 좀 얇게 맞았죠.
네.
근데 이래서 이제 158 포메이션에 제가 이번 1라운드에 본 게 네 번째 <laughs> 길이에요, 이게.
네. 아, 네. 참 다양한 선택을 하네요.
네.
김재근 선수 1이닝 바로 득점으로 출발합니다.
김재근 선수도 지금 복식에서만 1승이 있고 단식 1패, 복식 2패예요.
그렇죠. 비껴치기 깔끔하게 성공했고요. 자, 조금 멀어 보이는데요.
타임아웃을 부르지 않아도 충분히 샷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시간이 또 지난 시즌보다 5초가 늘었죠.
네. 5초는 선수들이 느끼는 그 감각은 좀 차이가 있어요.
아하, 그렇군요. 바로 잘 성공했습니다. 연속 2점.
네, 두껍게 스핀볼로 공략을 했죠. 이럴 때 당점은 아래쪽이긴 하지만 살짝 아래쪽입니다. 왜냐하면 그 일목적구의 두께를 두껍게 치기 때문에 아래쪽이 과하게 내려가게 되면 내공 조절이 어려워지죠.
네.
순조롭게 지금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옆돌리기. 김재근 점수 이어갑니다. 마민캄 선수가 초구를 놓쳤고 김재근 선수가 1이닝 오히려 기회를 만들고 있는데요.
네, 약간은 난이도가 높아졌죠. 바로 3쿠션으로 내려보내느냐, 횡단을 시키느냐, 그 둘 중에 하나죠. 당점은 3로 노리는 거예요.
네.
어우, 네.
3로, 네, 좋습니다.
잘 쳤습니다.
연속 4점.
그러면서 다시 또 흐름을 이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정확하게 해결했네요. 두께와 그 회전량의 조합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진 그런 모양이죠. 네, 두껍게 밀어놨어요.
네.
근데 너무 두꺼우면 이제 길어질 수가 있죠.
네, 뒤돌려치기가 조금 길군요.
네. 지금은 길어진 이유는 두께에서 찾을 수 있었죠. 원했던 두께보다는 조금 두껍게 맞았기 때문에 밀리면서 길어졌습니다.
네. 크라운해태 테라온 김재근 선수가 1이닝 4점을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조재호. 네. 복식에서 지금 3패 기록하고 있는 조재호 선수인데요. 네, 일단은 연속 득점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네. 잘 맞았습니다. 아주. 확실히 그 흐름을 계속 이어가려면 이목적구 맞아주는 그 두께가 좀 잘 맞아줘야죠.
네.
노란 공이 장쿠션에 먼저 맞아야지 또 흐름을 이을 수 있죠.
네, 뒤돌려치기 득점 다시 한번 연결됐고요.
노란 공이 좀 당구대 중앙 쪽에 있긴 했어도 지금 다음 공 충분히 득점할 수 있는 그런 배치입니다.
네, 다시 한번 뒤돌리기로.
와, 노란 공 두께 잘 쳤네요.
좋습니다. 바로 동점을 만들어내는 조재호 선수입니다. 양팀 리더들의 자존심 대결인데요.
네, 빠른 속도 적당히 아래쪽에 그 당점 하단이 들어갔고요. 왼쪽의 전량은 오히려 이렇게 좀 줄인 거예요, 지금은. 두 팀의 또 경기 지난 시즌에 보면 약간 신경전도 좀 있었고, 네, 두 팀의 경기 팽팽합니다.
네. <laughs> 지난 시즌 평균 득점도 비슷했고요.
조재호 선수가 마음 놓고 지금 끌어놨지만 이래도 지금, 짧게 나가거든요.
와. 네.
그래서 지금은 이 방법보다 회전을 줄여서 비껴치기를 구사하는 게 훨씬 더 지금 환경에 맞는 방법이 아닐까.
네.
엄청나게 뒤로 많이 끌어놓은 공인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짧게 나갔어요.
네. 조재호 선수도 4점만 기록합니다.
비껴치기에서 또 그 팁 조절, 3bank에서 약간 짧아지는 걸 어떻게 잘 내 감각하고 맞출 것이냐.
네.
One bank 넣어치기죠. 이 공 너무 얇게 맞았네요.
아하.
네, 여기서 박한기 선수가 득점 없이 물러나겠습니다.
조재호 선수는 복식에서 승이 없지만 그래도 마민캄 선수는 2승 1패가 있어요.
원뱅크. 네. 그대로 4대4. 마민캄 선수가 점수를 이어가면서 NH농협카드 한 점 앞서게 됐습니다.
NH농협카드는 베트남 당구 팬들이 많이 응원을 하겠어요.
네, 그렇죠.
네, 팀에 두 명의 선수가 있기 때문에 응우옌 푸엉리 선수도 혜성같이 나타난 베트남의 당구 스타예요.
네. 자, 앞돌리기로
네, 여기서 이렇게 길게 내려가 줘야 되는데, 네.
들어갑니다. 네, 연속 득점.
왼손으로 쳤음에도 참 차분합니다. 지금 오른쪽 회전의 양을 적절히 잘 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게 공이 각도가 형성됐죠.
네.
난구에 도전하는데요. 하단 당점으로 걸어서 노란 공을 맞춘 이후에 코너 끝까지 내려가야 되거든요.
네.
이 정도 내려가면 지금 회전이 많이 먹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좀 크게 지나갔고요.
네. 그래서 지금 코너 끝까지 끌고 내려갔어야 되는데 마민캄 선수의 섬세한 감각을 볼 수 있는 기회였는데, 네, 당점이 더 아래로 내려갔어야죠.
네, 좀 더 끌어주지 못하면서 2점까지만 추가를 했고요.
출발의 회전을 많이 안 줬어도 지금 이런 구질은 지금 자연 회전이 발생되거든요.
네. 다시 김재근 선수. 뱅크샷 시도했고요.
아, 두껍게 맞았네요.
크라운해태 2이닝 연속 무득점을 기록합니다.
거의 절반 두께 근처에 딱 맞아야지 최적의 이제 분리각이 나오는데 좀 두껍게 맞았습니다. 노란 공을 피해내야 되는데요.
네. 자, 키스 처리가 네.
아, 노란 공이 내 공하고의 충돌은 피했지만 결국 두껍게 맞은 거예요, 지금은. 그러면서 아주 좋은 공을 넘겨주고 들어왔네요.
노란 공이 이제 여기서 두껍게 맞았기 때문에 그대로 일자로 내려왔거든요.
네.
지금 빨간 공이 약간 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바로 점수를 만들어냈군요.
아주 좋은 one bank 넣어치기였죠.
네. 자, one bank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박한기 선수. 네. 자, 이 뱅크샷으로 두 팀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조재호 선수의 비껴치기 키스가 이게 적지 않은 실수가 된 거죠. 일단은 정확한 두께를 노립니다.
자, 앞돌리기. 박한기 선수 정확합니다.
이어주네요. 공이 또 모이는데 이 공이 two bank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죠.
네. 다시 재역전을 하게 된 크라운해태 라온이고요.
네, 지금은 아주 좋은 공이에요. 회전 없이 one cushion 위치만 잘 떨어뜨려 놓으면은 지금 two bank보다 three bank로 선택했습니다.
네, 3뱅크 박한기.
네.
자, 바로 5점까지 만들어냈고요. 이제 2점 남아 있습니다.
지금 two bank도 있고 three bank도 있는데 그건 선택하기 나름이죠.
네.
Two bank는 얇게 맞으면 바로 two 쿠션으로 맞는 그 확률이 있었기 때문에 박한기 선수가 three bank로 안전하게 좀 선택을 했죠.
네. 마무리 2점을 남겨두고 두 선수가 좀 의논을 하는데요.
네. 지금 빨간 공의 왼쪽으로는 무회전으로 밖에는 길이 안 나옵니다. 뒤돌리기가. 빨간 공의 오른쪽으로는 one bank 넣어치기가 있는데 조절이 좀 까다로운 배치죠.
아하. 아, 네.
흰 공을 먼저 치기에는 너무 또 어렵습니다. 회전을 주지 않고 길게 뽑아야 되기 때문에 좀 회전이 들어가면 짧게 빠지죠.
네.
그럼에도 두께를 더 얇게 맞췄어야 됩니다. 일단은 수비는 잘하고 들어왔는데 뱅크샷으로 풀릴 가능성도 적지 않죠.
네.
지금 당점이라면 코너에 동시에 닿을 정도로 깊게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네, 쉽지 않았고요. 하지만 박한기 선수가 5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지금 무회전으로 3뱅크를 노리죠. 내공의 출발 위치에서 3쿠션 떨어지는 값을 뺀 그 자리를 겨누는 거죠. 정확합니다.
마민캄의 뱅크샷 들어가면서 다시 한 점 차가 됐습니다.
무회전 시스템을 아주 적절하게 잘 공략했어요. 당점은 12시죠, 이럴 때.
네.
정확하게 뱅크샷 공략했고요.
여기서 회전이 좀 사라져야지 되는데,
내려가야 하는데.
힘이 좀 아쉬워요.
아하, 이렇게 빠집니다.
네. 힘이 풀리면서 짧아졌어요.
네.
지금 오른쪽 당점, 회전의 양을 너무 뺐습니다, 지금. 빨간 공 처리는 참 잘해줬는데요.
중요한 순간에 여기서 더 쫓아가진 못했고요.
네.
<laughs> 너무 아쉽죠?
입을 다물지 못하는데요.
<laughs> 2점 남아있는 크라운해태.
키스에 의해서,
그래도 좁혀지지 않았고요.
그 키스에 한번 걸렸으면 들어갈 뻔했어요. 참, 이제 7세트 경기, 매 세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여기서 또 한번 마무리를 하지 못했고요.
그러면서 지금 뒤돌리기 아주 좋은 기회를 조재호 선수가 지금 받았거든요. 그런데 이게 꼭 좋지만 않은 게 5쿠션으로 가게 되면 흰 공 처리가 잘 되질 않으면 키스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조재호 선수가 신중하게 다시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빨간 공을 먼저 쳐서는 이렇다 할 길이 없고, 지금 만약에 노란 공 오른쪽을 친다 이렇게 되면은 5보단 3로 보는 게 키스의 확률을 약간 더 낮출 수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키스 처리는 잘 됐어요.
네. 5로 공략을 했고요. 들어갑니다.
그만큼 이 공이 리스크가 많았던 공이기 때문에 조재호 선수가 공을 아주 많이 들였죠.
네.
두께를 일단 두껍게 잘 맞췄어요.
키스 처리 잘해주면서 득점 성공. 9대9 동점이 됐습니다.
왼쪽으로 돌리는데 이 코너에 바짝 떨어져야죠.
옆돌리기 좋습니다. NH농협카드의 세트포인트.
세트포인트 NH농협카드 그린포스.
마지막 한 점. 이번에도 옆돌리기.
아주 조그만 틈은 있지만 거의 빠질 데 없는 공이죠.
네, 확신을 하고 들어가네요.
NH농협카드 그린포
NH농협카드 그린포스 마민캄 조재호 선수의 좋은 호흡을 볼 수가 있었고요.
깔끔한
조재호 선수가 드디어 복식에서 승리를 거두네요.
네.
26초 그린포스가 첫 세트를
두 선수가 아주 짜임새 있는 공격을 서로 잘 해줬죠.
네, 그렇죠.